시청자 여러분, 한 주가 시작되는 십일월 십팔일 월요일 아침 새벽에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들어서는 원삼면이 여기 나와 있다시피 상전벽해 되어가고 있다는 주제입니다. 상전벽해 다 아시겠지만은 뽕나무밭이 바다로 바뀌는 대변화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원삼면이라는 깡촌에서 이제 세계적인 반도체가 들어서는 반도체 신설 도시로 변해되고 있는 것이 바로 원삼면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원삼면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상황을 여러분들에게 직접적으로 조사 연구한 자료를 바탕으로 또 기존의 참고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 사진은 여기가 바로 원삼면, 아주 촌구석에 불과했던 원삼면에 이러한 네 개의 팹공장과 오십여 개의 소부장, 아파트 단지와 여기 그 이주자택지, 근상과 상업시설 용지가 들어서는 바로 백이십육만 평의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가 있습니다. 구봉산 밑, 이쪽이 구봉산이에요. 구봉산 밑자락 통산이, 구봉산 밑자락의 통산이, 여기 산이 통째로 없어지고 네 개의 팹공장이 들어서고, 여기 네 개의 팹공장이 들어서고 오십여 개의 소부장 협력업체로 인하여 대규모적인 토맥, 토목공사가 현재 지금 마무리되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의 모습을 생생하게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포크레인 또는 덤프트럭들이 엄청나게 들어서서 오늘 또 공사를 진행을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자, 여기 용인은 세계적인 반도체 공장으로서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여기 이동남사 반도체 클러스터 국가산업단지는 이백이십만 평이 개발돼서 용인시 처인구야말로 세계적인 반도체 공장이 들어서는 곳이 되겠습니다. 평택 고덕 신도시에 있는 삼성반도체와 비슷하다고 말씀드린 건 용인시에도 평택 고덕의 삼성반도체 산업단지와 같은 대규모 반도체 클러스터가 들어서기 때문입니다. 용인시 처인구 이동 남사읍에는 어, 삼성이 이쪽에는 이백이십만 평 규모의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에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를, 여기 처인구, 어, 원삼면에는 에스케이가 백이십육만 평 규모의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 중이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에 하얀 선이 나와 있는 것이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가 되겠고, 옆에 삼백십팔 번 도로가 지나가는 모습이 보고 있습니다.
어, 이 때문에 작년에 이어 올해 상반기까지 처인구 땅값 상승률이 전국 일 위를 기록했던 거고, 그보다도 원삼면은 팔 점 구칠 퍼센트 상승해서 전국 땅값 상승률 일 위를 차지해서 에스케이의 그러한 효과가 이렇게 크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경기 용인시 처인구 올 상반기 땅값 상승률 전국 일 위라는 중앙일보의 그러한 기사가 나와 있네요. 또 평택과는 너무 다르다고 말씀드린 부분은 평택 삼성이 위치한 고덕동에는 고덕국제신도시라는 배후 신도시가 있지만은 용인의 원삼면에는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가 들어섬에도 불구하고 배후 신도시는커녕 주거시설과 인프라가 아예 없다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원삼면은 상전벽해가 반드시 되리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동신도시, 반도체 신도시가 조성될 예정자 여기죠. 여기 빨간 선으로 되어 있는 게 용덕저수지 옆에 육십구만 평의 만 육천 세대의 그러한 반도체 신도시가 조성될 예정이긴 하지만 삼성전자 클러스터와 접해 있기 때문에 원삼면과는 약간의 거리는 있습니다. 이 때문에 원삼면에도 추후 주거시설이나 인프라가 추가로 조성될 가능성이 있고, 어쨌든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 부지 및 신도시 부지 등으로 수용되는 지역 이외에 이 일대의 토지는 상당한 투자를 가지고 있고, 여기가 바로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라고 한다면은 바로 여기 이십사만 평의 원삼면 그리고 원삼중학교 요 부근의 자연녹지와 어, 또는 계획관리를 중심으로 해서 신도시 개발구역. 자, 여기가 바로 이쪽은 또 한남정맥 밑이라는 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도체 클러스터가 들어서는 용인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에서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또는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검은색으로 나와 있는 것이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원삼면은 용인시 처인구 동쪽에 위치한 조용한 마을이고 아주 깡촌이라고들 이야기를 했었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 클러스터 예정지로 발표되면서 전국 각지에서 투자자들이 몰려드는 투자처로 변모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지금 들려드리는 입장이 되겠고, 물론 에스케이하이닉스 공사 현장을 제외하면은 아직까지도 조용한 마을의 모습이 바로 여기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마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원삼 면사무소가 있고요. 원삼 면사무소가 있고 이쪽에 이제 그 농협 하나로마트, 어, 그리고 원삼 파출소가 있는 이쪽이 상업지역 일부가 되겠, 되겠고요.
이쪽에 이제 전원주택 몇 가구가 있는데 이쪽이 바로 앞으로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의 배후지로서 여기서 이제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많이 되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개발이 전무한 상태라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원삼면 역시 에스케이 하이닉스 클러스터가 조성되면서 첨단 신도시의 모습으로 탈바꿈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요즘 핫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어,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과 안성시 토지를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고 있는 연구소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에스케이 하이닉스 개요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의 백이십육만 평의 네 개의 팹과 오십여 개의 소부장이 관련되어 있는 요 내용의 개요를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원삼면 일대에는 약 백이십육만 평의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조성 중입니다. 사업비만 무려 백이십이조 원 규모의 어마어마한 사업이고, 자, 큰 산 하나에 구봉산 밑에 통산 하나가 사라진 이 토목공사의 대역사의 사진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어, 여기 오십여 개의 소부장이 들어서는 소부장 협력업체가 입주할 예정인데, 또한 일본의 대표적인 반도체 협력사인 도쿄 일렉트론은 인근에 위치한 원삼 일반 산업단지에 이미 입주를 확정지었습니다. 그래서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용인 반도체 공장 내년 상반기에 착공이 들어간다는 걸 알아두시면서, 우리나라의 수출 제품 일 위는 누가 보더라도 반도체 부품입니다. 그 반도체 산업의 대표 기업이 바로 삼성과 에스케이인데, 에스케이가 주력으로 삼는 반도체 산업의 기지를 이 원삼면의 조용한 마을에 짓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 그만큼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이 탁월한 입지를 가지고 있다는 건데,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관련돼 있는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서 원삼면이 지금 이렇게 상전벽해가 되어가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어, 보여드리면서, 자, 여기 보시면은 원삼 에스케이의 그 개요가 나와 있고, 특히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그 버금가는 또 용인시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어, 들어서는 원삼면이 뽕나무밭이 바다로 변모되어 가고 있다. 상전벽해가 되어가고 있다는 내용. 자, 이렇게 지금 원삼면 일대가 이러한 백이십육만 평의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들어오면서 상전벽해가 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일 부를 말씀드렸고 내일 이 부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원삼면이라는 도로, 교통, 철도 문제, 또 어느 지역에 투자를 해야 될 것이냐, 그런 내용을 집중적으로 분석해 드리는 이 부를 마련해서 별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기를 약속드리면서 오늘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팔 일 월요일 아침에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가 들어서면서 원삼면이 상전벽해가 되고 있다는 이러한 내용 일 부와 내일 또 이 부에서는 도로, 교통, 환경 문제를 집중적으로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저희 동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 내일 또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